캐나다 주요 도심 곳곳에 한류 열풍을 불러올 문화 캐러반 열두 전사 오디션이 지난주 열렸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밴쿠버에서 열린 오디션엔 아직 앳된 모습의 열네 살 여학생에서 칠십 대 여성 중창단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참여해 열전을 펼쳤습니다. 심사위원들 앞이라 그런지 홀로 도전에 나선 지원자들은 조금 긴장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동안 갈고 닦은 끼와 재능을 보여주기 위해 지원자 모두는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비한인이 능숙한 한국어로 노래를 부르고 자녀를 둔 삼십 대 가장이 팝핀 댄스를 추는가 하면 태권도에 무용을 결합한 태권무와 좀처럼 보기 드문 북한의 쟁강춤까지. 이날 오디션장에선 다양한 장르의 무대들이 선보였습니다. 특히 장구와 북, 해금 등 한국의 전통 악기를 연주한 지원자들이 눈에 띄게 많았습니다. 또 노래 부문 지원자들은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칠세라 오디션장이 떠나도록 열창하며 솜씨를 뽐냈습니다. 오디션 도중 작은 실수를 하고 제 실력을 다 발휘하진 못했어도 앞으로 한 달 반 동안 펼쳐질 문화 캐러반 대장정에 대한 이들의 도전은 그 무엇보다 아름다웠습니다. 한편 이번 오디션을 통과한 합격자들은 보름간의 합숙을 통해 실력을 가다듬고 함께 호흡하며 한국의 우수한 문화를 캐나다 전역에 알릴 예정입니다. ALLTV NEWS 손희정입니다.
That you have um, as a skill wise and also.